어, 오늘, 오늘로써, 바로 이 시간 이후로, 이, 이후로, 어, 마하군이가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앞으로 좀 도와주시고, 제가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마지막 공연을 기념해서, 우리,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소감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어, 먼저, 이렇게 순서대로 할까요? 네. 자, 본인 소개해 주시고, 어, 관객 여러분들께, 본인의 소감, 맡고 하는 소감. 어떻게 듯 열광적인 요리 민주배우입니다. 일단 저는 코러스에서 다야 역을 맡은 박민주라고 합니다. 음, 일단 저는 와보니가첫 입봉 작이에요. 근데 어, 너무나 잊지 못할 여름을 선물해 주시고. 정말 찬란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또 정말 사랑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무대에서 앵콜을 하다 보면 정말 예뻐요 여기서 정말 정말 예쁜데 오히려 더 힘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공연을 하면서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많은 사랑 받은 만큼 또 잊지 않고 또 무대에서또 다시. 올려드리는 경험을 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금 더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본인 소개해주시고, 좀더 앞으로 어, 나와주시겠어요? 네. 좀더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아, 하세요, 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트 코러스 최민경입니다. 첫 데뷔 작품인데요. 제가 운이나 빠를 들으면서 항상 오디션 떨어졌던 매번건 모든 음식 떨어졌던 그 순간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거대한 발자국을 남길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관객분들 정말 너무 대단한 관객분들, 대단한 배우분들, 대단한 스태프분들 대단한 팀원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뜨거웠던 여름은 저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인사가 되어서 너무 아쉽지만 아쉬워할 또 다음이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쪼가시 부탁드습니 다음 <laughs> <laughs> 네, 한번 인사 들어볼까요? 마하 군이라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진짜 많은 노력들을 모든 어, 팀이 정말 다 합산을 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합산? <laughs> 근데 어쨌든 고생한 만큼 너무 큰 사랑을 어, 선물로 주셔서 저희가 너무 보람있게 이 작품까지 잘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항상 이런 작품을 하고 싶다는 목표가 조금 있었었는데 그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특히나 또 관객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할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조커라는 자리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음, 어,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에 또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네. 그냥 이름을 아주 크게 크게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요. 마지막에 한번더 말씀드릴 겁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지금 만족도 최상한 코러스 클로몬입니다. 마이삭입니다. 아, 여기서 니다 어, 진짜, 음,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주셔서 저희가 더 많이 공연을 통해서 드리고 싶었는데 오히려 받는 게 진짜 많아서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들이 연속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만큼 저희도 여러분 정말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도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으로서 좋은 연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꼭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진심으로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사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코러스 장이자 배우자 스페이드 김한겸입니다. 어, 저는 일단 4명의 네 호스트를 모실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했고 4명의 네 게스트를 맞이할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은 우리 동생들, 동생들 연습 때부터 저를 믿고 잘 따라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공연 끝까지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자랑스럽다고 말해주고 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게스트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눈가가 왜이렇게 촉촉해요? 아, 화장을 했어. 아, 네, 다음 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네마하구니의 사장님, 마하구니의 아저씨, 포스트 <laughs> 어, 본전입니다. 어, 오늘 어, 출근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연습을 올때 대학로를 처음 이제 연습실을 가던 때가 공기가 되게 좋고 마음이 되게 행복했는데 어, 오늘도 그 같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참 행복한 공연을 했구나 그리고 행복한 사람들과 행복한 관객분들과 네. 같이 호흡하면서 즐거운 공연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오늘 공연이 끝나는 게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네. 일단 동생들 대가. 네. <laughs> 내가... 아아아아아아 <laughs> 아아 나중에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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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지금은 그래. 어, 아. <laughs> 네 우리 동생들 그리고 나의 퀘스트 찬종이 그리고 보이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해 주는 우리 스태프들, 밴드 감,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관객분들 정말 음, 감사드리고 제가 또. 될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제 차례인데요. 저는 사실 할 말이 너무 안 생각 안할것 같아서 저 왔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어제 아, 너무 차한대안 와가지고 아, 잠탁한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마하보니에서 여러분들의 뒤에서 여러분들의 옆에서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서 함께했던 게스트입니다. 어느덧 마하보니의 문이 저희 눈에 보이지 않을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 이렇게 설명을 이게요 우선 매일 같이 힘써주시고 함께해주셨던 상주 스태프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밴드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무엇보다 이 작품을 성공적으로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신 <laughs> 네오 프로덕션 식구분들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창작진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이상 받은 거야? 아 여기 이... <laughs> 아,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요. 특히나 저에게 이렇다, 이거다 라고 답을 알려주지 않고 제가 잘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신 김달중 연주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이자비를 빌어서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리고 함께했던 우리 코러스 친구분들한테 정말 너무너무 잘했다고 그리고 너무너무 고생했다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잘할 거라고 꼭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정말 여러분은 최고입니다. 저의 파트너이자들 어, 어 눈물이 <laughs> 제가 최고라고 해주고 어 저도 형만 믿고 무대에 올랐는데 그늘 나만 믿겠다고 해주셨던 우리 주한이 형이 어 음, 공연을 거의 3년 만에 이제 무대에 올랐는데 어 형이랑 하, 함께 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번 작품을 통해서 처음 인연이 되었는데, 무대에 오르기 전에, 어, 준비하는 모습, 그리고 공연을 대하는 모습, 관객분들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참 복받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이 공연은 회차가 거듭될수록 더더욱 새롭게 느껴졌던 공연이었어요. 어떤 캐릭터의 상태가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무대에 오르는 순간이라 그랬서 너무 좋았고요. 저라는 사람은 늘 누구? 얘기 넘어가고. 이건 <laughs> 나중에. 네. 아... 어. 여러분이, 어, 아, 뭐였지? 네. 무엇보다 저와 함께, 저와 함께 이마하고니의 이 문을 같이 열어주셔서 우리 게스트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 문을 열고 그 행복이라면 멈추지 말라는 말처럼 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어 행복함이 멈, 멈춤이 없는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진심으로요. 진심으로요. 네. 저희는 어 이제 인사를 드릴까요? 큐시티 좀 잠깐 주시면요. 자, 어 저는 게스트의 김찬종이었습니다. 아 제가 여기 자 이걸 이렇게 다 해드리고 어 마하군리를 위해서 밤낮으로 애써준 수많은 스태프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대학로에 마하군이라는 도시를 세워주신 주식회사 네오 이헌재 대표님. 마하보니 출연을 위해 누구보다 치열한 시간을 보내신 이사랑 작가님 리카시 작가 작곡가님 김달중 연출님 홍정희 음악 감독님 류정아 안무 감독님 그리고 마하보니를 함께 만들어 주신 남경식 무대 디자이너님 조철민 조명 디자이너님 양석호 음향 디자이너님 오누이 의상 디자이너님 윤미연 소품 디자이너님 배시하 분장 디자이너님 정희경 제작 무대 감독님 최하은 무대 감독님 박시현 무대 조 감독님과 제작사 네오 직원분들 홍보 마케팅팀 더웨이브 직원분들 링커틱 센터 직원분들 감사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빠져서안아죠 정말 빠져서안 아니죠 매 회차 마하보니를 위해 가장 애써주신 피아노 정다은 최지혜 연주자님레 한번 쳐주세요 레. 어, 좋아요 레 좋아요. <laughs> 그냥 요 자, 그리고 기타에 서휘석, 김성진 연주자님, 자, 그리고 네이스의 고종성 김용욱 연주자님, 그리고 드럼의 나옥균, 이주원 연주자님과 박수. 지금 저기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백지의 조명 오퍼레이터님, 최경진 음향, 오퍼레이터님 이자능, RF 엔지니어님 의상팀 이윤정님, 분장팀 이혜인님, 김소연님 끝으로 티켓 운영과 하우스 운영을 해주신 이남정 이 이남정님, 전제니님 신지선님, 유수아진님, 다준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마하군이의 짧은 여정을 함께해 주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게 이름을 다 일일이 다 말하는 이 공연은. 이름이 불려지면 너무 좋잖아요 네. 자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이름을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여러분들께 마, 마지막 공연 인사를 마무리를 해보, 해보려고 해요 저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자, 앞으로 나와주시고 자, 여러분들 마하모니가 이렇게 끝날 리가 없잖아요 시간이 없잖아요. 자, 그럼, 우리 모두 다, 우리 모두 다, 다시 허리케인이 들어오면, 여러분 앞에 마하구니의 문이 열릴 겁니다. 그때를 기다리면서, 다 같이 외쳐볼까요? 이게 끝이야? 자, 하나, 둘, 셋! 이게 끝이야?